고등학교 때 뭐 배우셨을 거예요. 국가의 성립 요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가가, 한 나라가 만들어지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되죠? 정리, 땅, 사람, 정부, 와, 예, 딩동댕, 예. <laughs> 정확하게 맞췄고요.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국민, 주권, 영토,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 한 나라가 설립이 됩니다. 자, 그런데 유대 국가는 좀 달랐어요. 유대 국가는 출애굽과 함께 탄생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주권도 없었고 영토도 없었고 그리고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을 통해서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반대로 한 나라가 멸망하는 것은 국민과 주권과 영토가 사라질 때 발생합니다. 그런데 국민과 주권과 영토가 사라져도 멸망하지 않은 민족이 있었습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laughs> 이스라엘이죠. 이것은 이들 국가의 기원 자체가 애초부터 다른 나라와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국가의 기원은 출애굽을 행하신 하나님의 뜻에 기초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사라져도 이스라엘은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은 역사상 한 번 일어난 사건이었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기념하며 대대로 유월절 절기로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이 유대 민족의 그 국가의 존속과 관련된 국가적인 이야기, 국가적인 내러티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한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 자체가 멸망해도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이 절기를 지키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나라로서 흩어져서도 존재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유월절은 단지 유대 민족만을 위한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의 운명을 위해서 새로운 유월절 내러티브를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 이집트에서 있었습니다.
유월절의 가장 핵심이 뭘까요? 유월절의 가장 핵심.
The core of Passover. What was that?
피죠. 예. 뭐 무교병을 먹는 거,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지만 가장 핵심은 피 뿌리는 예식에 있습니다.
Centerpiece.
어린 양을 죽여서 문설주, 문 양쪽과 그 위에 인방까지 그 피를 바르라.
Killed and its blood was applied
그래서 장자를 죽이려고 이제 죽음의 사자가 왔을 때 그 피를 보고 그 피가 뿌려진 집은 그냥 넘어가게 되었죠. 넘어가는 조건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 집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가 없는가, 그것 한 가지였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절 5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니산월 10일에 이 어린 양을 잡아야 했습니다. 여기서 한글로는 이제 잡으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죽이라는 말이 아니라 라카크라는 히브리어 동사가 쓰였습니다. 그냥 그 니산월 10일에 어린 양 하나를 취해서 준비시키라는 것입니다. 각 집마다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을 확보해 놓으라는 말입니다. 그 제물로 드려질 어린 양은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데리고 온 그날로부터 한 4일간 시간이 있는데 면밀히 이 양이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야 했습니다. 실제로 그 양을 죽이는 그 시각, 그 날은 니산월 14일 해질 때입니다. 출애굽기 12장 6절 7절 읽겠습니다. 예. 6절 7절 없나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달 열나흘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자, 여기서 해 질 때라는 표현이 있는데 히브리어로는 베인 하 아르바임입니다. 에레브가 저녁인데 이게 아르바임, 두 개의 저녁 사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이 좀 특이합니다. 이 베인 하 아르바임이라는 것은 저녁이 시작되는 오후 3시부터 하루가 바뀌는 6시 그 사이의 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후 3시와 6시 사이에 유월절 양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이제 문 기둥에 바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출애굽기 12장 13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피를 볼 때 내가 그것을 넘어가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한 것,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가려면 이제 그 집의 주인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직접 그 문에 발라야 했던 것이죠. 이 과정을 생략했다면 그 양의 죽음은 아무 유익을 그들에게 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죽여 그 피를 그 문에 이렇게 바른 것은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이것을 바르면 죽음이 넘어간다라는 믿음으로 그것을 행했던 것입니다. 니산월 이제 14일이 되었고 애굽 전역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장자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모든 장자들이 죽게 되었죠. 그러나 양의 피가 발라진 이스라엘 장자가 있는 집에는 그 죽음의 권세가 넘어가는, pass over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Passover, 유월절인 것이죠. 레위기서가 말합니다. 17장 11절 읽겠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이 어린 양의 생명으로 이스라엘 장자들의 생명을 대신한 것입니다.
어린 양이 피 흘려 죽임을 당함으로 이스라엘 장자들이 죽는 그 운명에서 벗어나게 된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유월절이었습니다. 두 번째 유월절은 어디서 행해졌을까요? 두 번째 유월절은 광야에서였습니다. 시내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온 지 2년 차 되는 그 해에 유월절을 광야에서 지켰습니다. 민수기서 9장 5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첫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자, 그런데 이때 외국인에 대한 유월절 규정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 민수기 19장 14절 읽겠습니다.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자, 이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과 함께 애굽에서 나온 그 외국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들도 유월절의 그 이야기, 그 의식, 그것을 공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유월절은 언제 지켜졌을까요? 광야 40년 동안 이후로 지켜지지 못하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렀을 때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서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온 타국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켰을 것입니다. 그들은 유월절에 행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함께 기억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 내러티브를 공유하면서 그 이야기에서 기념되는 하나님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감사와 헌신을 다짐했을 것입니다. 그 이후로 이제 유월절 이야기, 이스라엘에서 하가다라고 하죠. 그 이야기. 이 하가다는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매년 유월절 저녁마다 세대와 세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들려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계속 들린다는 것은 이 백성이 멸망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제가 서두에서 나눈 것처럼 이 유월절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유월절이 새로운 내러티브로 온 인류에게 들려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5장 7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바울은 예수님을 유월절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을 유월절 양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유월절 희생되는 어린 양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희생의 피를 흘리실 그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처음 보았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지기 위해 이제 가고 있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세례 요한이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양이 준비되는 그 니산월 10일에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서 흠을 찾으려고 그렇게 했지만 그들은 아무 죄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빌라도 역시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야말로 흠이 없는 그런 유월절 희생 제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유월절 양으로 오셔서 희생되신 것이라면 예수님은 유월절의 전통대로 니산월 14일에 죽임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루 앞선 니산월 13일 금요일 저녁에 돌아가셨습니다. <coughs> 왜 하루 일찍 죽으신 것일까요? 이 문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해인 AD 29년에 유대력을 살펴보면 해결이 됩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 읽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죽으신 지 이틀째 되는 날이 안식일이고 그날이 큰 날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샤밧 가돌. 여기서 큰 날은 안식일과 유월절이 겹치는 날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죠. 안식일에 음식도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안식일이 겹칠 경우에 그들은 하루 앞당겨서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AD 29년에는 14일이 아닌 13일 금요일 해질 때, 즉 오후 3시에서 6시 사이에 양을 잡았던 것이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니산월 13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6시간 이후에 이제 오후 3시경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은 정확히 유월절 양 잡는 시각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금요일에 죽으시고 7일째인 토요일 무덤에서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8일째인 주일 부활하신 것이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8일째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류가 죽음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구원 역사를 시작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유월절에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AD 29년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모든 조건이 맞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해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 회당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읽겠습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 읽겠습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음을 너희가 믿음으로 받으라라는 그런 말씀이었죠. 이처럼 이 예수님의 피를 이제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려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던 그 상황에서 이제 해방되는 그러한 큰 구원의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유월절의 이야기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2000년 전 유월절 어린 양 예수를 통해 온 인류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하고 전해야 할 그러한 새로운 유월절 내러티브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되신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라고 말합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죄인인 것이죠. 그리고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원한 죽음, 영원한 사망을 면치 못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 저와 여러분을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예수의 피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기 위해 흘려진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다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우리 삶에 뿌려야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인에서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어떤 생각하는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얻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를 했는데 한자어 의자를 보면 상당히 거기에 성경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옳을 의자죠. 옳을 의자. 근데 이게 양양자입니다. 양 아래 나아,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나아자를 또 분해해 보면 이게 손수죠. 손수자에 이거는 창과자입니다. 내가 손에 창을 쥐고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 아래 있는 그것이
So we should hand take
의자라는, 옳을 의자라는 뜻입니다.
this whole righteousness.
Under the blood, 어린 양의 피 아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를 얻는 그러한 방법인 것이죠.
Righteousness before God.
여러분의 삶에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져 있습니까?
Where the blood
어린 양의 피로 인한 구원은 구약 역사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한 구원은 신약, 새로운 언약의 전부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유월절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신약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의 킹덤, 그분의 나라를 시작하셨습니다. 유월절은 지금도 유대 민족 국가의 존속과 관련된 국가적인 이야기, 국가적인 내러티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하신 이 새로운 유월절 내러티브는 한 국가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온 우주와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운명과 관련된 내러티브가 바로 새 언약, 유월절에 시작하신 하나님의 새로운 유월절 이야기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유월절의 새로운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다음 세대와 모든 열방에 함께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